안녕하세요. 운세풀이사전 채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 2월의 전반적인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다양한 운세 풀이를 매일 무료로 보실 수 있습니다. 2월에 이루고 싶은 소망을 한 가지씩 적어주시면 함께 기원드리겠습니다. 1979년생 양띠는 2025년 2월 자신의 부드럽고 협력적인 성향을 통해 주변과의 관계를 조화롭게 이끌며 새로운 가능성을 발견할 수 있는 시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양띠는 온화하고 배려심이 깊으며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신뢰를 쌓는 데 능숙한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또한 섬세하고 창의적인 면모를 통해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거나 어려운 상황에서 조화를 이끌어내는 데 탁월한 능력을 발휘합니다. 1979년은 기미년으로 기토의 안정적이고 포용적인 에너지와 미토의 따뜻하고 넉넉한 기운이 결합된 해입니다. 이러한 특성은 양띠의 성격의 신중함과 안정감을 더하며 주변 환경에서 자신의 역할을 명확히 하고 신뢰를 얻는 데 유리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2025년은 을묘년으로 을목의 부드럽고 성장지향적인 에너지가 중심이 되는 해입니다. 2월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입춘의 시기로 자연의 기운이 새롭게 깨어나며 새로운 도약을 준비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기토와 미토의 안정적 에너지와 을목의 성장 에너지가 결합되면서 양띠는 이번 달에 자신의 내면의 안정과 외적인 성취를 조화롭게 이룰 수 있는 기회를 맞이할 것입니다. 특히 양띠의 부드럽고 조화로운 성향은 을묘년의 에너지와 잘 어우러져 삶의 여러 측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재물운은 이번 2월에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유지하며 새로운 성장 가능성을 탐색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됩니다. 기토의 안정적 에너지는 재정적 기반을 튼튼히 하고 미토의 포용적인 성향은 기존 자산을 관리하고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을목의 성장 에너지는 재정적 확장과 발전을 가능하게 하며 새로운 재정적 목표를 세우고 이를 실행에 옮기기에 적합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번 달에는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장기적인 관점에서 안정성과 수익성을 동시에 고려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만 지나치게 보수적으로 행동하거나 단기적인 이익만을 추구하는 태도는 피해야 하며 신중하고 체계적인 접근이 필요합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철저한 분석을 통해 보다 안정적이고 효과적인 결정을 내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대인관계에서는 양띠의 온화하고 사려 깊은 성격이 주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가능성이 큽니다. 양띠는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신감 있고 조화로운 태도로 신뢰를 얻으며 중요한 인연을 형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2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더욱 부각되어 직장이나 사회적 활동에서 주목받고 중요한 역할을 맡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을묘년의 부드러운 에너지는 대인관계에서 협력과 상생을 도모하며 새로운 인연을 맺거나 기존 관계를 더욱 강화하는 데 유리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다만 자신의 의견을 지나치게 억제하거나 타인의 의견을 무조건 수용하려는 태도는 피해야 하며 필요할 경우 자신의 입장을 명확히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중요한 대화나 협상에서는 상대방의 입장을 경청하며 상호 이익을 고려한 해결책을 찾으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건강 측면에서는 체력 유지와 정신적 안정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1979년생은 나이에 따라 체력과 면역력이 약화될 가능성이 있으므로 이번 달에는 특히 소화기와 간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기토의 안정적 에너지는 신체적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지만 을목의 기운은 간과 관련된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휴식을 통해 신체적인 균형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정신적인 안정감을 유지하기 위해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지나치게 과로하거나 무리한 활동은 피하고 자신의 몸 상태를 정기적으로 점검하며 필요할 경우 적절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족 관계에서는 따뜻한 소통과 배려가 필요합니다. 양띠는 가정 내에서 부드럽고 따뜻한 분위기를 유지하며 가족 구성원들에게 안정감을 주는 역할을 맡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2월에는 가족 구성원들과의 관계에서 서로의 생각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특히 자녀 세대와의 관계에서는 그들의 목표와 꿈을 지지하며 격려와 지지를 통해 신뢰를 쌓는 태도를 유지해야 합니다. 배우자와의 관계에서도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대화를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정의 화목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달은 자기개발에도 적합한 시기입니다. 양띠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고 일을 실천하는 데 있어 뛰어난 집중력과 창의력을 가지고 있으며 을묘년의 성장과 창의적인 에너지는 이러한 학습 능력을 더욱 강화할 것입니다. 그동안 관심을 두었던 분야에 시간을 투자하거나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데 노력을 기울인다면 내면의 만족감과 함께 실질적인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창의적이고 예술적인 활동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능력을 개발하는 것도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직업적인 측면에서는 중요한 기회와 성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양띠는 직장에서 자신의 부드럽고 협력적인 리더십으로 신뢰를 얻는 경우가 많으며 이번 달에는 이러한 특성이 더욱 부각될 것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를 맡거나 새로운 직무를 수행할 기회가 생길 가능성이 크며 이를 통해 자신의 역량을 입증하고 인정받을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다만 지나치게 독립적으로 행동하거나 타인의 도움을 간과하지 않도록 주의하며 팀원들과의 협력을 통해 더 나은 결과를 도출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창의적이고 혁신적인 접근 방식은 직장 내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1979년생 양띠의 2025년 2월은 성장과 조화가 어우러지는 시기로 자신의 강점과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입니다. 재정, 대인관계, 건강, 직업 등 다양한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으며 자신의 노력과 열정을 바탕으로 만족스러운 성과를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변화와 도전을 유연하게 수용하며 내면의 안정과 외부의 성장을 동시에 이루는 한 달을 보낼 수 있을 것입니다.